샬롬 반갑습니다. 네, 오늘 준비한 거는 이렇게 <laughs> 음, 새우 가루를, 새우를 갈아서 <laughs> 마른 새우를, 보리새우를 갈아서 이렇게 이렇게 음, 새우 가루를 냈습니다. 네, 그리고 어, 이 멸치를 갈아서, 좀 중멸치인데 중멸치를 갈아서 가이리 멸치라고도 하던데, 멸치를 <laughs> 갈아서 이렇게 멸치 가루를 내어서 음, 천연 조미료를 만들었습니다. 급하게 국물 낼 때 이렇게 쓰려고 만들어 두었습니다. 네, 멸치가루, 새우가루 건강에 좋고 뼈 건강에 <laughs> 좋은 멸치가루 많이 드시고 건강하세요. 네, 새우랑 멸치랑 갈아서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네, 볼게요. 네, 보여드릴게요. 네, 이 믹서기는 한일 <laughs> 믹서기고, 현, 어, 용호 어렸을 적에 산본에, 경기도 산본에 살 때, 어, 롯데 하이마트 <laughs> 가서 산 겁니다. 네, 이거 눌러보세요. 네, 다 간 건데 보여드리려고 또 이렇게 갈았습니다. 밖에서도 시끄러운 <laughs> 소리가 나네. 네, 이거 이렇게 갈아서 이제 모을게요. 밖에도, 아, 밥, 밥이네요. 네, 밥이 다 되었다고 압력, <laughs> 김이 빠지는 소리입니다. 네, 이 찬양은 오늘 새벽 기도 가기 전에 하나님께서 <laughs> 또 떠오르게 해주신 찬양입니다. 네, 어려운 일 당할 때인데 한번 불러볼게요. <laughs> 찬송가 오백사십삼 장 어려운 일 당할 때인데 새벽 기도 가기 전에 하나님 떠오르게 해주신 찬양입니다. 또 빨래도 지금 <laughs> 돌리고 있는데 어, 어, 그동안 안 입는 옷이 보따리에 <laughs> 있어서 음, 정리하고 입을 만한 옷을 이제 세탁기에 돌리고 있습니다. 네, 모든 분들도 날씨가 아침 저녁으로 조금 산산해, 선선해졌는데 가을 옷도 꺼내 입으시고 건강하세요. 네, 행복한 가을 맞이하세요. 네, 네, 삼 장 찬송과 함께 하겠습니다.
어려운 일 당할 때 나의 믿음 적으나 의지하는 내 주를 더욱 의지합니다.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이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네, 어떤 일을 만나더라도 예수님만 의지하시는 모든 분들 되세요. 감사합니다. 이 절 함께 하겠습니다. 성령께서 내 마음 밝히 비춰주시니 인도하심 따라서 주만 의지합니다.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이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네, 시편 삼십칠 편 말씀 노래한 찬양이네요. 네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를 의지하면 그가 이루시고. 시편 삼십칠 장 오 절 말씀 노래한 찬양입니다. 믿음과 확신을 가지게 하는 찬양이라고 합니다. 네, 이 찬송가는 네, 미국의 스타이츠가 작사하시고 그의 찬송시가 신문에 발표되자 누군가가 오히려 오려서 무디에게 주었다고 합니다. 감동을 받은 그는 생키에게 주어 작곡하게 해서 복음 찬송가 집에 실렸다고 합니다. 예, 신문에까지 발표된 시를 누가 오려서 우디에게 주어서 또 생키님께서 작곡하신 곡이라고 합니다. 네, 사연이 많은 곡이네요. <laughs> 네, 밝을 때에 노... 네, 삼 절 함께 하겠습니다. 밝을 때에 노래와 어둘 때에 기도로 위태할 때 도움을 주께 간구합니다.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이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사절 함께 하겠습니다. 생명 있을 동안에 예수 의지합니다. 천국 올라가도록 의지할 것뿐이세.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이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예, 어떤 일을 만나더라도 예수님만 의지하고 승리하시는 모든 분들 되시길 기도합니다. 오늘 새벽 기도 가기 전에 이렇게 귀한 찬양을 하나님께서 <laughs> 떠오르게 해주셔서 은혜 되어서 함께 했습니다. 어려운 일을 당해도 예수님만 의지하시고 승리하시는 모든 분들 되세요. 네, 어려운 일 당해도 예수님만 의지하시는 모든 분들 되시길 기도합니다. 네, 실을 빻아서 <laughs> 이렇게 <laughs> 멸치 가루도 만들고 또 새우 보여드릴게요. <laughs> 네, 어제 근대국에 새우를 넣었는데 용우가 싫어할 줄 알, 소고기도 넣고 이것도 넣었는데 새우도 넣었는데 용우가 새우를 싫어할 줄 알았는데 엄마 큰 새우 좀 먹게 더 달라고 해서 새우도 잘 넣었구나 하고 <laughs> 생각했는데 현호는 또 새우가 싫어서 엄마 왜 새우도 넣, 넣으셨어요 하고 해서 제가 현호는 이렇게 갈면 <laughs> 갈아서 넣으면 이제 새우 모르겠, 넣은지 모르겠다 싶어서 이렇게 갈았습니다. 네, 새우는 성장 발육을 촉진하고 어린이들 성장 발육에 좋다고 하는데 현호는 아직 더 <laughs> 자라야 되기 때문에 새우도 많이 먹으면 좋을 것 같네요. 네, 어린아이들 성장 발육에 좋은 새우랑 또 뼈를 튼튼하게 하는 멸치가루랑 함께 하셨습니다. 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새우가루랑, 어, 멸치가루랑 <laughs> 새우가루, 음, 천년, 어, 다시다는 보다 더 좋은 천연 조미료가 될 것 같네요. 감사합니다. 네, 맛있게 드시고 육수 낼 때 이렇게 넣어서 육수 내시고 항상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
네, 또 하고 싶은 거는 이렇게 멸치를, 용우가 멸치볶음을 좋아해서 아직 한 번 더 할 게 남아서 한 번 더 할, 볶을 게 남았네요. 그리고 멸치에 또 용우가 호두를 넣는 걸 좀 좋아해서 호두가 이렇게 냉동실에 많아서 같이 볶아 먹으려고 합니다. 또 야, 또 조금 조각이 있어서 양배추도 채 썰어서 또 양배추 겉절이처럼 <laughs> 해서 양배추 무침 겉절이처럼 해서 먹으려고 꺼내 두었습니다. <laughs> 이거 조금 어, 너무 오래 두어서 이렇게 색이 변하고 있는데 깨끗하게 씻어서 채 썰어서 이제 무침해서 맛있게 먹으려고 <laughs> 합니다. 네, 모든 분들도 항상 건강하세요. 뷔페, 뷔페 먹으러 다니다 보니까 냉장고에 음식들이 다 말라가고 썩어가고 있어서 오늘 고구마도 하나 썩은 거 버리고 했는데 냉장고에 있는 음식부터 맛있게 잘 먹어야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새우가루, 멸치가루 맛있는 음식 드시고 해서 맛있게 요리해서 드시고 항상 건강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행복한 아, 가을 맞이하시고 또 저도 옷 정리도 조금 해, 하고 지금 세탁하고 있습니다. 입을 만한 옷을 이제 세탁기에 넣어서 세탁하고 있는데 모든 분들도 가을 옷도 꺼내 입으시고 행복한 구월 맞이하세요. 감사합니다. 샬롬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 네, God bless you. Thank you. 샬롬 감사합니다. 샬롬 감사합니다.